안녕하세요. 중고차 마당입니다. 오늘은 벤츠 S클래스 W222 S500L 4MATIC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검사 all 100점짜리 차량이란 거 강조드리고요. 주행거리 짧습니다. 10만 킬로, 연식은 조금 됐는데 10만 284km라고 말씀드리고요. 2015년형 2014년 8월 28일 초도 등록 차량입니다. 제조사 출고 가격 한 2억 정도 레벨에 있는 차고요. 지금은 3,500 정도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실제 출고 가격은, 판매 가격은 설명란에 참조하셔서 꼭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둘러보시면서 차량 사양에 대해서 간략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8 8기통 엔진이고요. 4663cc 엔진 용량 큽니다. 455마력이고요. 제로백은 4.8초, 연비는 8km, 연비가 상당히 올라갔죠. 점점점 올려주고 있는 것이 벤츠사의 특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총장 길이 5m 25cm, 차량 폭은 1m 90. 벤츠 S클래스 W222는 거의 5m 25cm 내외다 보시면 되고요. 5m 20에서 5m 28cm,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타이어는 기본 타이어는 245 50 18인치인데 이 차는 20인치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다 말씀드리고요. 항시 4륜 구동 차량이고요. 변속기는 자동 7단 변속기를 갖고 있습니다. 차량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엔진 상태 상당히 양호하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외관 상태도 업그레이드 하면서 개조된 부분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그런 부분만 순정이었다면 완벽한 상태에 유지할 수 있는 차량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완전 무사고고 성능검사 all 100점이란 차량, all 100점이란 거 강조드리면서 근접 촬영하면서 상세 여러분께 영상으로 촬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외관 상태 근접해서 촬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서 보시면요, 차량 번호 좋죠? 2000번. 앞에 AMG 스타일로 <laughs> 개조를 하셨어요. 아, 참, 요거 AMG 앞에서만 보면 AMG 그대로 나오는데요. 앞에 그릴, 앞에 범퍼는 뭐 개조된 거니까 변경이 됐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전면 후드, 휀다 뭐 전반적으로 깨끗해요. 그 대신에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개조를 하면 좀 저는 안 좋아해. 근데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캘리퍼까지 AMG 캘리퍼로 브레이크 라이닝, 브레이크 드럼까지 바꿨네요. 자, 타이어 20인치로 업그레이드 하면서 휠이 모양새 저는 좋아하지 않는 타입. 그런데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 계시니까 뭐 around view 카메라 보시고요. 좌측 운전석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밑에도 AMG 스타일로 이렇게 데코라인 추가를 했네요. 자, 뒷도어 상태 깨끗합니다. 무난하고요. 몰딩 데코라인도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 깨끗하고요. 뒤쪽 브레이크 휠 보시고요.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자, 그런데 요건 이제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바꾸는 거잖아요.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요. 이게 AMG 스타일로 바꿨어요. 뒤에도 바꿨네요. 뒤에 AMG 머플러 <laughs> 4구죠. 4구 이렇게 두 개, 두 개. 그런데 저 같은 사람들은 다 알아요. 이게 개조된 차량인지 아니면 순정인지. 순정이 좋아요. 저는 나 같은 스타일은 순정을 좋아하고요. 자, 테일 램프 보시고요. 저 같은 사람들은 이게 개조된 차량이다 이런 거는 알고요. 일반인들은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순정이 좋은 거 아닌가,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이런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예. 괜한 돈 낭비 아닌가 생각 들고요. 그런 분들이 계셔요. 이 차에다가 그 앞에 그릴 개조하고요. 마이바흐는 5m 50cm가 대 마이바흐거든요. 똑같습니다. 이 차하고 똑같은데 뒷공간만 넓고, 그런데 이 차 길이에 마이바흐 개조를 해요. 그러신 분들 많아요. 그럼 한 돈 800만 원 정도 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모르겠어요. 한 500만 원에서 800만 원 정도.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승차감. 승차감은 변하지 않죠. 아무리 개조를 해도 승차감은 변하지 않습니다. 자, 이건 뭐 AMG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께는 딱 맞는 차고, 개조 비용이 좀 들어갔으니까. 근데 순정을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저 같은 스타일에는 또 안 맞을 테고. 자, 우측에 도어 스크래치, 긁힘 이런 거 없어요. 뭐 상세히 들여다보면 단점 잡으려면 잡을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원만한 상태, 외관 상태, 데코라인도 몰딩 부분, 외장재 다 깨끗한 상태, Advanced cruise control 물론 되는 거고요. 자율주행 그거에 맞춰서 되는 거고, 옵션은 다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를 사시라고 <laughs> 말씀드리는 건지 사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지 저도 헷갈립니다. 이렇게 치장을 좀 많이 하셨어요. 앞에 사용자분께서. 자, 실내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상태 그대로 보시는 대로 느끼셔 판단해 주시고요. 시트 상태 여기만 <laughs> 보여드리면 답은 다 100%. 운전석에 앉겠습니다. 도어는 열어놓은 상태에서 시동 걸어보도록 할게요. 실내 다 똑같죠? 수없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W222 S500L 4MATIC 수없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요거. 그런데 2015년 형식에서는 S500L 4MATIC이 이렇게 직물이에요. 2018년인가 이때 가면 가죽으로 변합니다. 그것도 참고를 하시고요. 자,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핸들 상태 깨끗합니다. 벗겨지거나 한 부분 아직은 없고요. 깨끗하고요. 동승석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천정도 깨끗한 편이고 트윈 선루프 이렇게 천정에 두 개 있고요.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앞에 실내 램프 버튼 보시고요. ECM 하이패스 단말기, ECM 룸미러, 그 다음에 two 채널 블랙박스. 방전을 위해서 우리는 항상 이렇게 빼놔요, 전원을. 그 다음에 앞에 대시보드 쭉 보시고요. 좋습니다. 조금 2017년, 2018년하고 조금은 차이가 납니다. 크게 차이는 안 나고요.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되고, 자, 시동을 걸고 조금 더 보실게요. 자, 시동 걸렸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계기판 먼저 보실게요. 계기판에 타이어 압이 부족한 게 하나 있어서 저거는 저는 그렇습니다. 이런 거 그냥 보여드려요. 단점이기 때문에 타이어 바람 꼭 저한테 바람 넣어서 가시도록 말씀드리고요. 내비는 부팅되고 있는 겁니다. 부팅된 다음에 한번 더 보고요. 핸들, 엔진 상태, 창문을 열어놓은 상태인데 엔진 소리 정숙하게 들려오고요. 상당히 깨끗한 상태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앞에 대시보드 쪽 볼게요. 컵홀더 키는 순정 리모컨 2개. 요거는 닫히는 거예요. 열었다 닫히는 거고, 이 부분 똑같고요. 차고 높이는 버튼 있고 똑같죠. 깨끗합니다. 암레스트 깨끗하고요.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특히 여기가 좀 자꾸 상태에 따라서 차에 따라서 요게 좀 차이가 나요. 그거 보시고요.
제가 차량 판매하다 보니까 그런 분이 계셨어요. 엔진 스크래치 난다며요. W22는 엔진 스크래치 나죠. 당연히 나죠. 안 나게 관리를 하셔야 되는 거죠. W22 하나에서는 그런 일이 없는데 W222 가면 엔진 스크래치 신경 쓰셔야 되는데 관리만 잘 하시면 돼요. 워밍업 잘 하시고요. 모든 사람들 길에 다니는 게 W222 벤츠 S클래스. 자, 1열에서 내려서 1열 전체 상태 담습니다. 길에 수많은 벤츠 S클래스 W222이 시내를 누비고 있습니다. 그분들 다 어떻게 탈까요? 그렇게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건 유튜버 중에 차량을 판매하는 분들 중에 간혹 가다가 어떤 차는 어떤 문제가 있어, 이런 클릭수를 올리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 한마디만 하면 모든 분들이 그 차는 문제가 있다 이렇게 판단들 하시죠. W222 엔진 스크래치 신경 쓰셔야 되는 차 맞습니다. 그 대신에 워밍업 확실하게 하시고 타시면 문제 없습니다. 자, 뒷좌석 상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도어 상태, VIP석 도어 상태 상당히 깨끗해요. 뒷좌석에는 이용을 안 했습니다. 그냥 탁 보면 알아요. 자, 모니터 10인치 2개. 요즘에 모니터 없는 모델들이 있죠. 요거 10만원이, 예전에는 30만원 했었는데 요즘에는 10만원이면 해요. 10만원, 10만원 2개 장착. 여러분들 그 쌈짓돈으로 2개 하면 그래도 차량 전체 느낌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 <laughs> 근데 뒤에 아기들 태우지 않으면 굳이 그거 쓸 데 없어요. 솔직하게 이거 뒤에 모니터 쓰는 사람들 있을까요? 잘 안 씁니다. 그냥 모양새야, 모양새. 모양새 위해서 돈 들이는 거는 무의미하다. 깨끗하죠. 공조 시스템 부분, armrest 부분, 5인승입니다. 뒤쪽 ambient 빨간색으로 설정이 돼 있어서 깨끗하고요. 깨끗합니다, 차량. 전동 사이드 햇빛 가리개 다 내려가 있고요. 뒤쪽에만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뒤쪽 선루프 커튼은 닫혀 있고요. 뒷좌석 한 뼘 반 나오는 거 똑같고, long body에요. 사륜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all 100점. 뒷좌석 공간 보시고요. 지금 시트가 약간 뒤쪽으로 빠져 있다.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차 상태는 좋습니다. 엔진 상태 좋고요. 트렁크 깨끗합니다. 청소도 깨끗했어요. 우리 상품화집에서 상품화 청소도 깨끗하게 해주셨어요. 아주 깨끗하네요. 골프 가방 충분히 들어가죠. 양쪽에 휀다까지, 이쪽 휀다까지 대시보드가 끝까지 있기 때문에, 자, 밑에 사물함도 깨끗하고요. 요것도 순서를 바꿔서 끼워서 밑에는 더 들어보지 못하게 돼 있네요. 요 순서 바꿔 끼워야 돼요. 이거. 자, 트렁크 닫겠습니다. 그래서 유튜버들이 즉 저 같은 사람들이 조회수 늘리려고, 그러니까 뭐 구독 버튼, 구독수 늘리려고 한 번씩 이벤트, 그냥 핫한 거 아니죠. 수법이죠. 그래서 뭐는 어떤 차는 절대 사지 마세요. 그러면 왜 사지 말라는가 하고, 아이고 왜 사지 말라는가 하고 다 한 번씩 클릭하게 돼 있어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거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러면 시내에 다니는 차들을 다시 한번 보시고 이용하시는 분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도 참고를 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그분들이 다 거짓말을 하는 것은 아니고 참고하셔서 상당히 신경 쓰고 관리를 조금 더 잘 해 주십사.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 틀린 얘기는 아니고요. 맞는데 그 대신 그만큼 관리를 조금 더 잘 해 주십사. 신경을 더 쓰면 아무 이상 없습니다. 자, 엔진 소리 아주 깨끗하고요. 이건 왁스, 우리 상품 맛집에서 제가 상당히 그 말씀 꼭 드리죠. 왁스 그냥 쫙쫙 뿌려준다고. 이게 뭐냐면 왁스가 이게 먼지 같은 거 다 깨끗하게 닦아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상품 맛집에서 이걸 뿌리고 문질러 주게 되면은 검게 보여요. <laughs> 깨끗하게 보여요. 새 차처럼 보이는 거야. 그래서 아이고 또 존댓말이 빠져버렸네요. 그래서 이거를 문질러 줘야 돼요. 그리고 이거 없어져요. 없어지면 또 뿌옇게 되겠죠. 네, 그런 겁니다. 엔진 소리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는 엔진 소리, 팬 소리, 벨트 소리, 이런 것이 중요한 거죠. 엔진 상태는 여러분들이 귀로 판단할 수 있는 소리이기 때문에 꼭 그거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엔진 상태는 갑이다. 10만 킬로다. 주행거리 아주 짧은 거예요. 15년형이고. 자, 후드 닫았고요. AMG 스타일로 외장만 개조가 됐다 보시면 되고요. 헤드라이트 상태 밝게 잘 좋고요. 자, 자세 한번 더 담으면서 촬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좋아요. 상당히 좋아요. 근데 AMG 스타일을 상당히 로망이죠. AMG 하면 내가 며칠 내에 AMG 65 쿠페 4억짜리 차량 소개해 드릴 테니까 AMG라는 것이 뭔가 상세하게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기다려 주시고요. AMG 그래서 로망인데 요런 차 저렴하게 사셔서 이렇게 조금 비용 들여서 개조하시는 분들이 많다. 그 다음에 마이바흐로 <laughs> 개조하시는 분들도 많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요 차량 S500L 4MATIC 차량 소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